네, 안녕하세요. 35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상당히 좀 까다로운 문제였고요. 네, 뭐, 네, 본다면요. 다음 정보와 표는 준수도 평가기관 자료다. 갑에서 무기관을 평가한 결과 무기관이 3일을 하였다면 무기관의 이 날짜를 구하는 거네요. 자, 보자면요. 뭐 부패 영향 평가 있고요. 준수도는 레시피별 점수의 평균이고 순위는 높은 기간부터 순서대로 한다. 평균이 높은 기간부터 하고요. 평가 점수는 이렇게 돼 있네요. 그 다음에 준수도를 구하는 법. 뭐, 네, 뭐 그냥 쉽게 생각하는 평균입니다. 평균 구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구하는 건데요. 뭐 이건 모두 이제 무기간에 되는 거고요. 자, 본다면요. 이제 무기간이 3일을 하기 위해서죠. 자, 일단 본다면요. 이 점수를 한번 여기 한다면 여기가 10점, 여기가 5점, 여기가 3점, 여기가 빵점이고요. 네. 뭐 이거는 좀 어쩌면 제가 좀 너무 많은 것을 바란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네, 이걸 보면서 우리가 알아야 될 건요. 무기간이 몇 점이 아니라 무기간이 3일을 하면 된다는 거죠. 즉 무기간이 있다면 이 앞에 1위, 2위 기간이 있고 4위, 5위 기간이 이렇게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네. 그러면요. 이 갑을 병정에서 네, 이 갑을 병정의 순위를 가릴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딱 봐도. 자, 딱 봐도 이 46 아니, 전체에서 이 만점이 가장 높은, 네, 만점이 비율이 가장 높은 을이 아마 1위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는요. 그 다음에는 만점의 비율이, 예, 만점의 비율이 절반에 가까운, 네, 이게 정의 2위가 될 거고요. 맞나요? 아니네요. 잠시만요. 제가 잘못 생각했네요. 네. 만점에 가까운, 만점의 비율이 절반에 가까운 게 병정 두 개죠. 하지만 이 경우에 있어서 병정 이 만점은 비슷하다고 쳐도 5점짜리 비율이 병이 훨씬 높고요. 3점짜리 비율이 정이 훨씬 높은 것을 볼 때 아마 병이 2위일 것이다. 그다음에 갑이랑 정을 본다면요. 네. 뭐 정이 병한테 밀리긴 했지만 그래도 정은 만점이 절반 정도 되는데 갑은 만점이 3분의 1밖에 안 되니까 아마 이게 4위이고 이게 5위일 것이다. 판단을 했죠. 판단을 할 수 있어야죠. 그렇다면요. 우리가 알아야 할 거는 이제 2위하고 4위의 점수만 알면 되죠. 2위하고 4위의 점수만 알아서 무가 이 사이에 들어가기만 하면 되는 거죠. 네. 자, 2위하고 4위 점수 한번 보겠습니다. 2위 점수 얼마나 될까요? 자, 2위 점수는요. 병의 점수는요. 이쪽이니까요. 뭐 다 더하는 방법도 있지만요. 네, 여기서 제가 한번 쓰고 싶은 방법은 모두 5점을 기준으로 삼는다면요. 5, 20에 115가 되겠죠. 115에서 10점짜리가 12개니까 5점씩을 더하는 게 12개가 있으니까 60점을 더해주고요. 그 다음에 2점씩 모자란, 여기 3점이니까요. 2점씩 모자란 게 3개 있으니까 6을 빼준다면요. 175에 169점 되겠네요. 대략 7점 얼마 얼마 나오겠네요. 네. 7, 14, 7, 3, 21이니까요. 뭐 7점 한 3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정은 어떻게 될까요? 정을 구해본다면요. 정은 이렇게 한번 구해볼게요. 20이랑 24가 비씩 타니까 20개씩 있다고 치면요. 두 개에 13에 20 하면요. 260이고요. 더하기 여기 4개가 남죠. 10점짜리 4개 남으니까 40 더해주고요. 여기는 3, 5, 15 하면요. 315네요. 315니까 315에 50 하면은 정확히 6.3이 딱 나오네요. 자, 7.3과 6.3이 나왔습니다. 이 사이에 들어가게 해야겠네요. 물은요. 자, 물은요. 한번 본다면요. 이제 이걸 가지고 한번 따져봐야죠. 이걸 따져본다면 이제 여기가 이쪽에 오면 10점이고 날짜가, 이 날짜가요. 여기 들어간다면 5점, 여기 들어가면 3점, 여기 들어가면 빵점이 되겠어요. 1월 8일은요. 여기니까 여기 들어가 있고요. 2월 24일은요. 여기 들어가 있고요. 3월 7일은요. 여기 들어가 있고요. 3월 10일 여기고요. 5월 30일 여기, 8월 18일 여기네요. 다 두 개씩이니까요. 무의 <clears throat> 지금 점수는 36점이네요. 7분의 36 더하기 이 G죠. G의 날짜가 있는데요. 자, 다시 한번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7분의 36 더하기 G가 7.3보다 작아야 하고요. 6.3보다 커야 합니다. 근데 뭐 이거는 간단한 방법이에요. 그냥 <clears throat> 간단히 구할 수 있죠. 뭐 딱 봐도 이제 5나 3만 가지고는요. 6점보다 크려면 이제 이게 6.4보다 크려면 이게 대략 43보다 커야 되는데, 네, 43보다 커야 되는데 딱 봐도 5점 가지고는 부족하고요. 결국 10점이 필요하다는 걸 알 수 있겠죠. 네, 10점이 되려면요. 9월 19일보다 이전이어야겠네요. 그러므로 여기는 1번 9월 17일 되겠습니다. 네. 이 문제는요. 결국 1, 2, 4, 5번을 다 구하려고 하다가는 네, 문제 답이 굉장히 시간이 길어집니다. 네, 이걸 파악한다면 1번은 구하지 않아도 되긴 하겠죠. 네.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네, 요거 여기 여기 들어 요게 여기, 그 다음에 그러자면 여기는 날짜는 여기. 색깔 한번 바꿔볼게요. 네. 네. 자, 이 10점짜리가 여기고 또한 날짜로는 여기에 들어가야 된다.
이 5점짜리는 여기이고 날짜로는 이 사이에 들어가야 된다. 3점짜리는 여기이고 날짜로는 이 사이에 들어가야 된다. 이걸 파악하는 게 가장 핵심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뭐 어렵다고 보기보다는 결국 새로운 조건들을 이런 정보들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시간이 좀 걸리고 네, 이 시간 얼마나 줄이느냐에 따라서 성패가 갈리는 문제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네, 문제 35번 정답 1번이었습니다.